가성비 갑 먹거리 하울 영상입니다. 굴, 주먹밥, 양배추, 디핑 소스, 엿 등 다양한 먹거리를 솔직하게 리뷰합니다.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비마스터 스위터 아카시아꿀 오백 그램 삼십칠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은은한 향과 달콤함이 가득한 아카시아 꿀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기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꿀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갓성비 플랜테이블 주먹밥, 햇반쿡반 식물성 불고기 주먹밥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불고기 풍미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든든한 한 끼 식사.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토종마을 양배추가루 이백 그램, 싱싱한 양배추를 담아 건강하게 즐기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인삼, 건강차 재료와 함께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오늘 맛있는 행복을 더해줄 갈릭디핑마요. 삼백삼십 그램 한 통으로 풍성한 맛을 경험하세요. 육천육백구십 원으로 특별한 즐거움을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대삼푸드 갱엿 구백 그램 이 개. 은은한 단맛과 풍미 가득한 갱엿을 넉넉하게 즐기세요. 요리의 품격을 높여주는 특별한 선택.